텐데요. 삼 분 만에 할 수 있는 셀프 네일 아트를 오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삼 분 재활용 셀프 네일 첫 번째는 뭡니까?
네, 그 첫 번째는 이 헤어스프레이와 물만 있으면 가능한 삼 분 셀프 네일 아트입니다. 이 망사 스타킹이 약간 그물처럼 시스루로 있는 이 네일 아트를 바로 헤어스프레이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그 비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매직 테이프를 손톱에 붙이는 이유는 워터 마블을 하기 전에 이런 매직 테이프나 아니면 매직 테이프가 없으시면 로션을 손톱 사이드에 발라주시면 쉽게 지울 수가 있고요.
네. 음, 그러니까 어긋나는 것들을 손에 닿지 않게끔 손톱 주변으로 붙여주시는 거죠.
네. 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새로운
네, 새로운 아트, 더 쉽게 업그레이드된 아트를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다 닦아내라는 거죠.
저는 가을에 이 와인빛 컬러를 칼라 한 칼라를 이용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와인 칼라를 지금 한 다섯 방울 정도 물에 떨어뜨렸거든요, 선생님께서.
네, 한 여섯 방울 정도 한 다음에 여기 스프레이가 있을 거예요.
네.
이 스프레이를 머리에 뿌리지 마시고 이거는 여기다,
네.
물에?
여기다 물에다 뿌릴 거예요.
물에다? 이게, 이게 어떤 작용을 하길래 스프레이를
네. 네. 한번
그러니까요.
물에
보여드릴게요.
네.
자, 가볍게 쓸 거고요.
자, 과연
너무 세게 쏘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가볍게 위에서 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 오! 구멍이 뚫려요. 어? 우와!
우와, 자기들이 벌어져요.
어, 신기하다.
어머!
아니, 진짜 얼마 전에 그, 저, 예.
우와, 대박. 거기에 찍는 거예요?
네, 여기 원하는 구멍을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손톱에 들어갑니다.
자, 우리 양의 엄지손톱을 담궜어요.
가만히 계시고, 가만히 계시고, 옆에 커팅 들어갑니다.
가만히 계세요. 네, 커팅 달라붙어 있는 친구들
아, 손톱에도 저래가지고 미리 제거를 하네. 제거하고
그대로
천천히
올리는 거야.
올라왔거든요.
빻아주시면,
지금까지 모르겠어요.
자, 완성을 보여드릴게요. 테이프를 제거를 하시고, 그리고 시간이 없을 때는 내 손가락을 같이 넣었다가 하면은 삼 분 만에 네,
테이블.
어, 그것도 좋네요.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상태에서도
죄송한데 너무 많이 넣어서 약간 반죽이 걸쭉해져서 약간 매생이처럼 딸려나오고 그러죠?
자,
어, 맞아요.
지금, 아니, 지금 김지선 씨가 저는 매생이죽 끓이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짠!
어머, 너무 예쁘다.
어, 끝났어요.
와,
근데 이게 삼 분도 안 걸렸어요, 중요한 건.
네, 맞아요.
일 분 걸리지 않았냐?
일 분, 네.
일 분 정도?
일 분 정도.
선생님, 오늘도 너무 신기하네요. 너무 신기해요.
살살. 네.
아주 살짝만.
자, 살짝.
하라야.
네.
맞아, 맞아.
됐다, 됐어,
네.
맞아, 맞아.
됐다, 됐어, 됐어.
앞으로 이제 그러면 이제 그 무대 활동 많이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시간 없을 때 그럼 직접 이렇게, 이렇게 네일 아트 하셔가지고 무대에 올라가실 거예요?
나 해볼 생각이 있어요.
예.
넣어보세요.
왜냐면 제가 원하는 색깔과 디자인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잖아요.
넣고.
그리고 본인만이 하는 세계 유일한 작품이니까요.
네, 그렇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지금 규리 양이 잘 됐을 것 같아요.
네.
이걸 지금 규리 양이 하신 거예요?
네네.
우와!
너무 잘하셨어요.
와, 신기하다.
어.
아니, 제가 사실 그 네일 아트를 배우러 학원에 다닌 적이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제가 또 뭐 드라마 때문에 다닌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굉장히 시간이 이제 오래 걸리고 한 번 하려면은 뭐 손톱 다듬는 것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오래 걸리는 교육이었는데 이거는 정말 그냥 집에서 손쉽게 뭐 티비 보면서도 할 수 있고 너무 간단해서 네.
예. 너무나도 쉽고
잘하죠.
네.
그렇죠.
방법이
너무 심플해서 너무 심플하고 유니크한 것 같아요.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좋은 교육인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이, 이렇게 쉬우니까 어머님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딸이 어머님 이렇게 티비 보면서 앞에서 맞아, 엄마 손 좀 줘보세요 하고 예쁘게 해드릴게요 하고 네일 아트를 직접 해줄 수 있잖아요.
그것이 우리 스타킹이 사실은 추구하는 지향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뭐 배운 대로 이렇게 간단한 네일 아트를 해주면 얼마나 참 모녀간의 정이 따뜻합니까? 자, 좋습니다.
맞아요.
자, 그렇다면 셀프 네일 이제 두 번째는 뭡니까?
네, 가을을 맞이해서 주방에 있는 랩 있잖아요. 우리 과일을 싸거나 음식물을 싸는 그 랩을 이용해서 가을 단풍 네일을 보여드릴게요.
네.
어, 시청자분들께서도 집에 있는 랩과 매니큐어를 통해서 어렵지 않으니까 같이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삼 분이면 됩니다, 여러분들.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우리 홍기 씨, 하라 씨도 함께 전문가 입장으로 도움을 주세요.
옆에서. 네네.
예, 투명 매니큐어를 먼저 발라주신 다음에 랩을 이 정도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 랩에다가 네, 칼라를 너무 예쁘게 찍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그냥 도트, 점 찍는다고 생각하시고 네, 듬성듬성 무심하게 네, 막 해주세요.
네. 어, 듬성듬성 그냥. 예. 어, 지금 하라 씨도 막 따라서.
네네네.
무심하게.
무심, 아주 무심하게 하고
<laughs>
이거 피
있어요.
네, 그다음에 다른 칼라로 그 사이사이에 넣어주시면.
같아요. 자, 또 다른 색깔로.